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사랑과 축복이 이 자리에 모여있는 우리 모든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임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여러분, 우리가 사람은 늘 우리가 갈등 속에서 우리가 살아갑니다. 그런데 이 갈등 속에서 살아갈 때에도 늘 우리는 사람을 우리는 사람답게 사는 것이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우리가 갈등이 있다고 해서 내 사람임을 포기하면은 어때요? 우리가 동물이 될 수밖에 없어요. 어려움과 갈등을 이겨나가면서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믿음의 자녀들이 되길 원합니다. 우리 여러분, 사람이 사람답게 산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사람마다 그 기준과 모양이 아마 다를 것, 생각이 다를 것입니다. 그 사람의 다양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가치관이 다르고 신념이 다르고 철학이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중요한 요소가 내가 어디에 초점을 맞추느냐에 따라서 다릅니다. 누구에게나 동일하게 적용된 기준이 없어요. 그러나 그 중에서도 우리가 하나가 있어요. 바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우리는 존중받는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제가 우리가 묵상을 통하여서 교독한 시편 8편에 보면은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우리를 창조하셨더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사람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능력을 보이셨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람에게는 하나님과 대화할 수 있는 능력을 주셨어요. 그리고 또한 사람과 사람과 소통할 수 있는 능력을 주었습니다. 이것을 우리는 대화라고 합니다. 우리는 대화를 나눌 때는 마음, 생각, 신념 이 여러 가지 뜻을 우리가 나눕니다. 그 뜻을 나눌 때에 이 이야기를 또한 내가 다른 사람들에게 수용받고 싶어합니다. 때론 이해받고 공감받기를 원합니다. 그럴 때 이 소통되었다라고 우리가 표현하죠. 분명히 사람마다 가치관도 다르고 또한 목표도 다르고 신념도 다르고 종교도 다릅니다. 분명히 이 좋은 우리가 비슷한 모습이 있을 때 소통하는 모습이 더 많습니다. 그러나 꼭 똑같은 사람, 비슷한 사람끼리 소통을 하느냐? 그렇지는 않아요. 우리가 분명히 소통하기 위해서는 어때요? 내 마음이 우선 열려 있어야 됩니다. 우리는 들을 때 듣기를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한 내가 누군가에게 말할 때는 말하는 것에 내가 무엇을 말하는지 집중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즉, 내가 열려있는 마음이 중요해요. 그리고 또한 상대방도 나와 같이 열려있는 자세가 되어야 그 말을 수용할 수가 있고 서로 대화를 나눌 수가 있습니다.
거기에는 능력이 나타납니다. 재미가 있어야 돼요. 말씀을 제가 전합니다. 근데 제가 혼자서 말씀을 전하면은 힘들어요. 그렇죠? 근데 여러분들이 함께 말씀을 듣고 화답하고 우리가 소통을 나눠야 이것이 재미가 있고 은혜가 넘치고 또한 즐겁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말씀을 나누고 즐거움을 나누는 시간이라는 것입니다. 어때요? 우리가 이야기를 들을 때 이 이야기가 의심하지 않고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듣는 귀가 열려야 될 줄 믿어요. 아, 저 사람은 어떤 말을 할까? 어? 나와 어떤 생각이 다른 생각을 할까? 이것이 아니라, 아, 그 사람의 이야기 통하여서 내가 궁금한 거, 아, 새로운 말을 하고 있구나 라는 것을 한번 존중하면서 시작하십시오. 그러면 어떤 생각을 하는지 그것이 들려질 줄 믿어요. 그것이 내 의견과 좀 다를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새로운 시각을 열어주는 귀한 시간이라는 것입니다. 크리스찬도 교회 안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분명히 크리스찬과 비기독교인들의 생각의 차이는 분명히 있어요. 그러나 그 가운데서 우리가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크리스찬과 비기독교인들의 생각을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우리의 언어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언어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야 하나님의 복음의 말씀이 전해집니다. 세상에는 기준은 교회에 꼭 맞출 필요는 없어요. 우리는 기준이 있어요. 우리는 교회는 어때요? 교회의 본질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 본질을 잃어버릴 때 교회의 존재 이유가 잊어버리는 것입니다. 사라지는 것이에요. 교회는 나의 원함과 기준으로 세워진 것이 아닙니다. 바로 교회는 교회다워야 하고 교회가 돼야 됩니다. 거기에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능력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야 우리가 교회의 본질을 회복할 수 있어요. 그리고 성령의 능력이 임재해야 됩니다. 그냥 말씀만 있는 교회가 아니라 성령의 능력의 역사가 임하여야 될 줄로 믿습니다. 거기에는 그래서 기도가 빠지지 않아요. 근데 기도의 용사가 있어야 됩니다. 그것이 교회의 씨앗입니다. 씨앗. 뿌리입니다. 기둥입니다. 제가 새벽마다 기도할 때마다 빠지지 않는 기도가 있어요. 하나님, 오늘도 예수님의 손길이 우리 소명재단과 우리 성도들에게 이 나라 위에 임하게 하여 주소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가시는 있는 곳곳마다 주님의 손길이 임하게 하여 주소서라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왜요? 주님의 손길이 우리가 임하여야 돼요.
그것이 바로 예수 믿는 사람답게 사는 것이요, 교회가 교회다워야 되는 것입니다. 골로새서 2장 9절에서 10절의 말씀에 보니까 그 안에 신성의 모든 충만한 육체를 거하게 하시고 너희도 그 안에 충만하여졌으니 그 모든 통치자와 권세의 머리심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예수 그리스도의 영 안에 우리가 그 안에 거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충만해졌다라고 우리들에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람답게 사는 것이에요. 사람은 사람답게 사는 것입니다. 내가 생각하는 사람답게 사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그리스도인답게 사는 것입니다. 그것을 포기하지 마십시오. 우리가 그것을 포기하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으로서의 삶을 우리가 포기할 수 있는 것입니다. 세상의 어떤 존재보다도 하나님께서는 저희들을 그 다음 존재로 창조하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어떤 존재보다도 더 위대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모든 것과 우리를 바꿀 수 없다. 한 영과 바꿀 수 없다 라고 해주셨어요. 사람답게 살듯이 교회는 교회다워야 합니다.